그래.
어, 이거 봐.
그건 뭐야?
몰라, 너무 귀여운데?
추파추 아니야?
이게 뭐야? <laughs>
와, 이거 완전 무거워.
추파추 오렌지 맛! 우와! 잠깐만, 안 들려.
이거 완전 무거워.
와, 이것도 진짜 무거워. 오!
뭐 미스카송 아니야? <laughs>
오, 근데 진짜 무거워. 되게 안 무거워.
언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잠깐만.
예, 예, 지금 갑니다.
맞지?
예. 예.
아니 지금 뭐라 했어?
아, 예.
민경 언니가 페나시합니다.
기루 씨 가방 사러 오셨죠? 어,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서 두 개 드세요.
저는 퍼플 라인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 두 개.
어, 잘 어울리네.
보색으로 노란색으로.
어, 노란색으로. 오.
어, 잘 어울린다.
오.
잘 어울리네.
빠바바바바바. 어.
언니가 지금 그거 들면은 지금 한 팔백십 킬로그램 정도 되나?
뭐라고? <laughs>
<laughs>
아, 그거 알아? 기사에 한도초가 사백오십 킬로그램라고?
뭔 소리야?
뭐가? 우리 넷이 사백오십 킬로그램라고?
잠깐만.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기사 제목이 내가 정확히 기억해. 도합 사백오십 킬로그램, 뚱뚱해서 더 웃겨. 근데 사백오십이면 선의의 피해자가 생겨요.
아이씨.
왜냐면 백, 백, 백 치고 한 명이 백오십이란 썰이 또 돈단 말이에요.
아, 누가 백이에요?
거기잖아.
네?
백이, 아.
민경 씨 여기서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이백 킬로그램로 생각해요. 사람들이 제발. 어.
뭐야?
근데 여기는 백십이고 뭐, 뭐야 도대체.
그래서 여기가 아까 약간 고대 운동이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어.
되게 고될 것 같아.
어, <laughs> 어, 라임이 아주 좋아.
나도 그럴 것 같아. 어, 그래도 뭔가 좀 새로운 거니까, 안 해보던 운동이니까 한번 배워보자고.
음.
선생님 안 계셔?
선생님 계시지?
선생님.
네, 오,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진짜 고대인이 오시면 어떡해요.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어디 보고 인사?
저희 보고.
어, 어, 저 보세요.
아니, 둘이 마주보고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덕 김주현입니다.
방구, 방덕.
어. 방덕?
성공한 덕후처럼 방구 덕후 이런 건가?
방망이 덕후입니다.
아, 방망이
아우.
오.
덕후.
그래도 맞췄어, 비슷하게.
아, 여기가 다 방망이구나.
그러네. 아, 방망이 덕후.
네.
오.
이게 근데 무슨 운동이에요?
예, 뭔지 몰라서.
이게 고대 운동이라고 하고요. 고대 전사들이 힘의 기원을 찾기 위해 했던 운동이에요.
와.
음.
그러면 이거는 보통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어.
아, 맞아요.
그런 운동이.
전사들이 했던 운동 중에 가장 메인이 되는 운동이 바로 방망이 운동이에요.
네. 방망이 운동이요?
전사들이 방망이를.
네, 그 방망이 운동을 다 같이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뭔지는 모르니까 좀 보여주시면은
어. 아니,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네.
뭐, 너 방망이로 도...
저희가
처음인데 무거운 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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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들어봐, 너.
어, 되게 큰 핫도그 느낌도
뭐 이렇게 가볍게 들어?
어, 맛있겠다.
나는데. 어, 무거워. 몇 킬로예요?
아니, 이걸 한 손으로 그냥 들어?
아, 네가 그렇게 못 들 만큼이야?
오.
이게 몇 킬로예요, 선생님?
못 들 만큼이야?
오.
이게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고요.
아, 그게 십오 킬로그램 같지가 않은데?
삼십 킬로그램네.
약간 호기심이 생기긴 하거든요.
어, 역시.
네.
저 보자, 우선은.
선생님 한번 보여주세요.
어, 무서워.
오, 오, 나, 너, 너.
어머!
뭐 하시는 거야?
거짓말.
어머!
거짓말. 거짓말.
뭐 하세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왜 웃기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이렇게 천천히 하는 기술이 있고요.
네.
이거를 좀 빠르게.
어머, 어머, 어떡해.
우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아니, 그 왜 전쟁에 나가서 그럴 여유가 있어요? 그거 돌릴 여유.
우와. 선생님, 그거 하면 어깨 풀리나요? 계속 이렇게.
네, 이게 가장 자연스럽고 원형적인 움직임이어서 어깨가 오히려 풀리고 목이랑 등 이런 데 많이 굽어 있잖아요.
아.
그런 게 많이 펴지고 되게 도움도 많이 됩니다.
아니, 근데 선생님, 이렇게 역도도 그렇고 드는 게 무게별로 들 수 있는 그 무게가 있잖아요. 어, 그럼 이거는 어, 뚱뚱할수록 무거운 걸 들어야 돼요?
예. 아, 그건 아니고요.
네.
정해져 있어요. 십오 킬로그램를 기준으로 삼 분 안에 최대한 빨리 하는 경기예요.
아, 이 회전을요?
아.
예, 그래서 최대한 많이 하면 돼요.
와.
사실 이게 체급 경기가 없어서 체중이 많이 나갈수록 사실 되게 유리해요.
음.
아, 좀 힘이 세니까. 선생님도 혹시 그 대회 나가셨어요?
네, 저도 나가고 있어요.
어, 혹시 등수에 드셨나요?
네, 이천십칠 년에 동메달 딴 적이 있어요.
아, 그래서 저 해골바가지가 매달 하고 있는 거네요.
와, 아, 그렇구나.
네, 저 중에 하나 걸려있긴 해요.
근데 저희 팀에도 국대를 보유하고 있는 팀이에요, 저희도.
아, 맞다. 저, 저도 기사에서 봤습니다.
네.
아유, 예.
오.
사백오십 킬로그램 기사 혹시 보셨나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또 호기심은 생기니까 어, 한번 살짝 배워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
자, 제가 무기를 지급을 해드릴게요.
무기. 오, 멋있다. 약간 웅장해진데?
그치, 무기지. 우린 전사들이니까.
어.
우린 전사야.
이제 이걸 가지고 방망이를 정말 휘둘러 볼 건데 여기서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네?
고대 운동을 할 때 원칙이 있어요.
네.
첫 번째, 팔 힘은 쓰지 않는다.
어, 나는 팔 힘을 많이 쓰는데.
그럼 어디로?
척추의 힘을 써야 돼요.
와.
그래서 이렇게
오.
와, 이게 힘들 수도 있어.
어깨 앞에 이렇게 착지시키듯이 하는 거예요.
네. 아, 착지를 해놓고.
이렇게 걸어놓고 이렇게 착지하듯이.
잡아서.
잘하셨어요.
하나, 둘, 셋.
괜찮죠? <laughs> 괜찮으세요?
이러다 순간 깨질 수도 있겠다.
으.
어, 좋아요. 자, 두 번째 원칙 갑니다. 후진은 없다.
어?
후진은 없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방망이를 제가 뒤로 넘기려고 하면은 이렇게 가슴을 전, 후진시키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이게 아니라 전진하듯이
아.
어, 이런.
앞으로 내밀듯이, 내밀듯이 전진하는 기세가 중요해요.
오우, 씨, 이런 느낌이구나.
그러니까 아우 이거 아니야?
어, 이런.
맞아요. 정답이에요.
아, 맞아, 맞아.
어.
이제 음악이 들어가고 그럼 다 같이 맞춰서 하는 거예요.
오!
지금 북소리 들리시죠?
네.
네.
자, 오른발부터 준비 시작.
One, two, three, four.
원, 투, 쓰리, 포.
하나, 둘, 하나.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전진하는 느낌 너무 좋아요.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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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전진, 전진. 오케이.
어, 근데 팔이 안 아프다?
그거 아니 오히려 약간 승, 승모가 조금 시원해요.
오, 오히려.
네, 마사지가 돼서
근데 진짜 선생님, 제가 이걸 정, 경험해 보니까 온몸에 땀이 나면서 뭔가 내 몸에 독소가 빠지는 느낌? 맞나요?
맞을 겁니다.
언니 빨리 일어나. 아니, 선생님 이거 막 되게 큰 걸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얘 몇 킬로예요, 선생님?
이십 킬로그램.
그럼 사십 킬로그램를 그런다고?
이걸로 해볼게요.
우와.
와, 근데 우리가 이런 걸 어디서 볼 거야, 진짜.
아. 이런 느낌이야.
오.
나이바이야라
자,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무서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어머, 어머, 어떡해.
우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팔 찢어질 것 같아.
아니, 몸이 넘어가실 것 같아, 선생님.
와.
와. 아니, 어떻게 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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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어떻게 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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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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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무슨 마사지기 롤링 돌아가는 것처럼.
아니, 어떻게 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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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와.
와.
와. 사실 우리가 이거 안 해봤으면 뭐 이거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구나 할 수 있는데 해보니까
맞아, 어, 어. 그래.
왜냐면 우리 아까 처음에 그랬잖아. 뭐 하시는 거예요? 계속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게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 보이세요?
자꾸 왜 우리한테 그래요?
왜 계속 <laughs> 예.
힘은 든데 내 안에 숨겨진 척추의 힘을 활용했어요.
어, 그러면 선생님 이걸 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근육을 단련시킨다거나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맞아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근육이 없는 사람도 이걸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맞아요. 할 수 있어요.
아.
저도 원래 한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대였거든요.
에? 어머.
근데 이제 근육도 많이 붙고.
그럼 저희 더 부어요?
아, 그럼 나 못해. 안 돼.
그렇죠.
아, 자, 이게 근육이 되는 게 더 끔찍한데요, 지금?
그러면 사백오십이 아니잖아. 그때는 오백 아니야? <laughs>
이제 도합 오백오십 킬로그램 한도초과 뚱뚱해서 더 웃기다.
또 기, 기사에 또 그렇게 나겠지.
어. 아니면 이제 못 걸어서 더 웃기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그들은 다들 앉아서 한다. 이러면서.
와.
나 이거 궁금해. 나 이거 추파 너무 궁금해요.
메이스백 이십사 킬로그램로 보여드릴게요. 어.
이십사 킬로그램?
아까 했던 페르시안 밀은 좀 잔잔한 물 속에서 하는 느낌이라면 이거는 굉장히 요동치는 물 속에서 하는 느낌이에요.
네. 아, 이거 좀 더 과격한 건가 봐요?
네, 좀 더 임팩트가 강해요.
난 이런 거 좋아해.
아, 맞아. 민경이 저런 거 좋아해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파이팅! 해봅시다.
오, 오, 오!
우와, 우와! 아!
잠깐만, 선생님.
우와, 우와! 아!
오,
우와, 우와! 아!
어, 어머, 진짜, 진짜.
해봅시다.
오,
우와, 우와! 아!
우와, 오, 오, 와! 어, 깜짝이야. 어, 선생님.
아, 이거.
우와, 지금 일로 와봐. 내 위치에서 봐봐. 진짜 무서워.
왜 그러세요?
진짜 무서워. 우와.
아니, 잠깐만요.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화가 그렇게 난 거예요? 선생님!
네.
왜 화가 난 거예요? 그게 도대체 뭐? 아니, 뭘, 누굴? 나예요? 나? 아니, 저게 뭐야? 잠깐만, 선생님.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건 전쟁 나면 멀리서 보고 움찔하겠네, 진짜. 아니.
혼자 화가 나는데 이걸 뭔가 표현을 못하고
어, 어, 분을.
아니, 얘가 앞으로 나올 법도 한데 나와.
우와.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본부터.
네. 그래서 첫 번째, 골반의 힘을 쓰는 거예요.
네?
아, 골반이요?
아, 골반 잘 쓰잖아, 너 골반. 골반 여왕 보여드려, 골반 여왕.
골반이 넓은 편이에요.
네.
어.
남편이 이거에 반했어요.
어, 골반 다 쓰죠?
아, 예, 잘 쓰네요.
아니, 얘 얼굴에 보고 골반 다 쓴다고 하면 어떡해요? 골반이 지금 밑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얼굴 보면서 잘하네요.
내가 무슨 지금 사무직 면접 보러 온 게 아니잖아요, 선생님.
시선은 어디 둘지 모르겠어요.
아, 부끄러우셔가지고, 부끄러우셔가지고. <laughs> 골반 저렇게 많이 흔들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요.
<laughs> 그럼 왜 흔들라고 하신 거예요, 선생님?
골반을 흔드는 힘이 아니라
캄 다운.
네.
골반의 힘 할 때 하나, 둘, 셋. 총 세 번을 해야 돼요. 세 번이 되게 중요해요.
어, 어.
자, 다시 보세요. 자, 두 번째. 머리의 힘이에요. 머리의 힘.
네?
아까 머리를 이렇게 돌리시더니.
어, 맞아요.
아, 그거.
그거예요.
아, 어지러워.
어지러우면 잘한 거예요. 머리로 하나, 둘, 셋, 두! 이런 식으로.
어, 네? <laughs> 어, 네?
하나, 둘, 셋. 후.
어, 맞아요.
어, 민경이 잘해.
이거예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후. 후.
아, 뭐 어떡하라는 거야? 나가라는 거예요?
아니, 말을 아끼셔, 너한테 말을 아끼셔.
어, 그만두라는 거예요?
부끄러워가지고. 아니지, 아니지.
프로그램을?
잘했는데 좀 애매한 거예요. 머리를 일부러 여기서 대기해 놓는 거예요.
이렇게?
허리랑 목의 힘을 하, 순간적으로 빼는데 하나, 둘, 셋, 두!
이런 식이에요.
싸움 나게.
간다는 느낌으로, 진짜 절로 간다.
두, 오!
간다는 느낌으로.
잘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우! 좋았어! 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맞아요.
어, 어지럽다, 진짜.
어지럽죠?
예.
잘한 거예요.
선생님이 한 명씩 와서 한 명씩 잡아주세요.
오.
네, 첫 시작은 앞에 벽과 평행하게. 좋아요. 자, 천천히 넘겼어요. 자, 넘기면은 자, 여기서 이제 가져가고 이 구간,
한 명씩 제로투 쳐야 돼.
어?
삼 구간.
응.
이게 끝이거든요. 천천히 혼자 해보실 수 있겠어요? 하나, 둘, 셋, 뛰어요.
어.
그리고 회전. 잘하셨어요.
오.
이 구간, 삼 구간.
하나, 둘.
맞아요.
와.
근데 이게 마음대로 회전이 안 되는 느낌인데요?
그러면은 제가 진짜 정말 쉽게 한번
응.
어,
알려드릴게요.
네, 그럼 진작에 쉽게 알려주시지.
진, 진즉에 그렇게 왜 자꾸
왜 고생을 시키고, 진짜 쉬운 방법이 있었으면은. 아, 싸우자는 건 아닌데요, 선생님.
처음 하는 사람한테 기초를 왜 건너뛰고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제 판단 미스였습니다. 등 뒤로 넘겨서 진자 운동하는 이 구간 있죠?
아, 이렇게.
이거를 가슴 전진, 전진해서 사실 진자 운동을 지나가는 거예요.
어, 제로투다, 제로투.
띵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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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고랜드, 띵고, 띵고랜드.
이야, 이야. 자, 방금 근데 제로투라고 말씀하신 게 맞아요, 사실.
어.
오.
하나, 둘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진자 운동 만들고 인사하듯이 옆으로 인사.
어.
인사하면 등이 업어지죠.
네.
네.
어, 술 취한 사람 업으면은 막 흘러내리거든요.
예. 어, 내려가서
그래서 그거를
어, 맞아요.
힘이 없으니까.
축축 처져요.
으차 이렇게 들쳐 업는 거예요.
어,
아.
이게 이 단계.
어.
자, 흔들기 시작해요.
하나, 둘, 셋. 목 뒤로 해서 이렇게.
나이스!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알겠어.
잘했어요.
어, 어, 너무 잘하는데요?
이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어.
나 이제 알았어.
그치. 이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어.
잘한다, 잘한다.
하나, 둘.
진짜 잘하네.
오.
와.
하나, 둘, 어.
오.
하나, 둘, 셋.
하나, 두,
잘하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 꼭 하나, 둘, 셋을 하고 가야 되는구나, 우리는.
맞아요. 아직은 처음에는 좀 그렇게 해야 돼요.
예.
어, 선생님 너무 훌륭하세요.
와, 진짜 너무 운동된다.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 막 뛰고 뭐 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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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힘든 게 아니야. 이것도 너무 힘들어.
와.
왜냐면 제자리에서 한다 그래서 안 힘들 줄 알았거든요.
이거 엄청 근력 운동인 것 같아.
맞아, 맞아.
어.
이 중에서 그래도 선생님이 보시기에 누가 제일 이게 좀 고대 운동에 적합한 것 같아요?
그나마 좀 고대 페르시아 느낌 난다.
자, 우리 그럼 다 앞에 보고 있자.
따다다다.
차기 국가대표에 뽑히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오.
오. 그럼 그 사람 오늘 우리 끝나고 남아서 연습하고 가자.
그치, 국가대표가 되려면.
그래. 인정받았으니까 선생님한테. 선생님의 선택은?
둥둥둥둥둥둥. 내 쪽으로는 공기도 안 느껴져. 하나, 둘, 셋, 셋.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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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축하해.
진짜 제가 될지 몰랐고요. 어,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진짜 저는 제가 진짜 한 게 없는데 잘 차려진 밥상을 잘 먹었을 뿐인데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마운 사람, 고마운 사람.
어, 우선 저를 끝까지 남게 해준 어, 우리 선생님 끝까지 죽을 때까지 기억할 거고요.
유나 상 받았어.
<laughs> 그래도 함께 해준 우리 친구들께 이 영광을 바칩니다.
부상이 있답니다, 부상이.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미니 핫도그 아니야?
핫도그인데?
어, 진짜 먹어봐, 윤아야.
너무 예쁘다. 진짜 먹어야 재밌어.
먹어야지.
어, 이걸로 그거 보여주세요, 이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잘한다.
하나, 둘.
와.
Hush, hush, baby.
선생님, 근데 윤아를 뽑은 이유가 또 어떤 뭐 동작이 마음에 드신 거예요?
어, 리듬이 일단은 제일 좀 좋았고요.
아, 역시 리듬감 있어. 춤도 잘 추잖아.
리듬을 쳐줘요.
아, 역시.
리듬감.
역시 리듬 하면 홍윤화거든.
흥한도 초과는 못 이겨.
맞아. 아, 아, 자.
아, 오늘 선생님 너무 오늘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윤아야, 윤아야, 넌 연습하고 가야 돼.
와, 내가 저 선생님 기억할 거야. 어? 선생님, 같이 해요.
아, 음악도 틀어주신다.
음악 틀어주시네.
<laughs> 윤아. 아, 아니 둘이 되게 어울려.
저희 삼만 원만 주시면 행사 어디든 갑니다. <laughs> 연락 주세요.